안녕하세요. 한국지질자원연구원 김수경입니다. 저희 연구는 폐리튬 이온 배터리를 재활용할 때 배터리의 주 원료가 되는 코발트 외에 불순물로 존재하는 철을 효율적으로 분리할 방법이 없을까 고민한 것이 연구를 시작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쿠에트 테일러 반응기는 실린더 모양의 원통 안에 환봉 형태의 또 다른 원통으로 이루어져 있는 형태입니다. 테일러 유체의 흐름이란 환봉 형태의 내부 원통이 빠르게 회전할 때 축 방향에 따라 규칙적이며 서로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고리상 배열의 와류가 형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쿠에트 테일러 반응기는 이러한 테일러 유체의 흐름을 이용하여 와류를 형성시킴으로 인해 여러 가지 금속 반응들을 촉진시켜주는 장비입니다. 폐리튬 이온 전지를 녹인 금속 용액을 반응기에 넣고 산도를 조절하는 수산화나트륨, 반응을 유도시키는 과산화수소를 같이 쿠에트 테일러 반응기에 주입시키면 기존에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반응들도 테일러 유체를 통해 화학 반응을 유도하게 됩니다. 그 결과 결정 형태의 goethite 철을 만들어내고 이것을 여과를 통해 분리하게 되면 이온 형태의 코발트만 용액에 남게 되어 이후 순도가 높은 금속 코발트를 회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 기술의 핵심입니다. 이 방법은 기존의 산도를 조절하여 고온 처리를 해야 되는 분리 공정들보다 훨씬 간단하고 분리도가 높기 때문에 효율적이고 경제적입니다. 저희가 제시하는 새로운 금속 분리 기술은 철이 불순물로 존재하는 금속들을 분리하는 재활용 공정이나 습식 재활용 공정에서 광범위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